1254번 보도록 합시다. 오른쪽 그림에서 함수 4분의 1x의 그래프가 될 수 있는 거. 4분의 1x. 자, 4분의 1x라 그랬으니까 일단 양수인지 음수인지부터 판단해야 되지. x의 계수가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? 양수죠. 그렇다라는 것은 우상향이야 우하향이야?
우상향.
우상향이죠. 그럼 다 탈락인 게 있지. 뭐가 탈락이야? 헷갈리게 하려고 이렇게 쓴 거야. 번호를 헷갈리게 하려고 쓴 거야. 알겠어요? 헷갈리지 마요. 이런 함정에 빠져들지 마세요. 이런 함정은요, 땅 구덩이 파놓고선 표지말에다 함정 이렇게 써놓은 거랑 똑같은 거야. 진짜 함정인가? 이러면서 빠지는 거랑 똑같은 거야. 그러지 마. 이가 어디야? 이가 이건가요? 1은 어디야? 이거잖아. 맞아요 안 맞아요? 맞아요 안 맞아요? 1번하고 2번은 어떻게 돼? 그냥 제끼는 거죠. 이건 탈락, 무조건 탈락이죠. 맞아요 안 맞아요? 그 다음 y는 x가 여기 있지. 얘 기울기는 1이지. x의 계수가 4분의 1이니까 1이 더 커, 4분의 1이 더 커?
1.
1이 더 크잖아. 그럼 1이 더 4분의 1보다 어떻게 돼 있어야 돼? 우상향 돼 있어야지. 맞아 안 맞아? 즉 3번하고 4번은 어때요? 1보다 더 우상향 돼 있지. 그 말은 무슨 뜻이야? 3번과 4번의 기울기는 1보다는 어떻게? 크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. 더 우상향 돼 있으니까. 어우, 기울기 아니까 되게 편하지 않냐 이런 문제 풀 때. 그러니까 답 몇 번이야? 5번 하는 거. 너무 쉽네요. 너무 쉽네요 진짜. 어우, 선생님 진짜 잘 배운 것 같아요 이 문제. 응?